논리 소자. 논리소자. 보통 일반적으로는 뭐 논리회로라고 표현하는 책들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논리 소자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은 또 우리 교재에 보면은 또 기록이 안 되어 있어. 그지? 예, 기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서를 좀 하도록 합시다. 그지? 일변수 AND gate로 그립니다. AND gate로 표현. 자, AND gate니까 무슨 달로 그려야 돼? 반달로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일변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입력 뭐가 된다? 출력이 된다. 그지? 자, 그래서 화살표가 좌측 하단에서 뭐요? 우측 상단으로 올라가면, 자, 요게 이제 바로 on delay 타이머야. On delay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on delay 타이머에, 자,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면 A 접점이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on delay 타이머에 무슨 접점? A 접점이라고 했잖아. 그죠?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뭘 붙여주면, not gate를 붙여주면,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on delay 타이머의 이름이 B 접점이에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우리 타이머에는 on delay 타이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도 있어요. Off delay 타이머도 있잖아. 그죠? Off delay 타이머는 어떻게 됩니까? Off delay 타이머는 이렇게 그립니다. 마찬가지로 일변수 AND gate로 그려서 off delay 타이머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측 하단에서 뭐야? 좌측 상단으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반대로 그렸어요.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면, 자, 요게 이제 뭐, 요게 off delay 타이머의 A 접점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는 off delay 타이머의 무슨 접점? B 접점이 되겠죠? 네, B 접점이 되려니까 여기에 뭘 그려줘야 되겠어? NOT gate를 이렇게 하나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있잖아. 참고적으로 하나 정리해 봅시다. 자, 우리 이제 타이머의 동작 상태를 보게 되면, on delay 타이머와 off delay 타이머 말고 또 뭐 있었죠? 그렇죠. Flicker라는 놈도 있었잖아. 그지? Flicker라는 놈도 있었어. 그죠? Flicker 릴레이죠. 그러면 flicker 릴레이를 우리가 만약에 그림을 그려라 그러면 어떻게 그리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자, on delay 타이머 이렇게 그리면 뭐가 되겠어요? Off delay 타이머 이렇게 해서 flicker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A 접점, 여기에 무슨 게이트 하나 붙여놓으면, NOT gate 하나 붙여놓으면 무슨 접점? B 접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해 볼 수 있다. 그지? 그래서 타이머 회로에서 우리가 타이머 회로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타이머의 논리적 표현을, 논리적 소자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각각 정리를 좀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